네, 안녕하세요. SOONSOON입니다. 오늘은 이제 지금 보시는 것처럼 effect 부분을 좀 만든 거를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결국 effect란 건 일종의 타격감이겠죠. 그래서 전투를 우리가 구성을 할 때 이 타격감이 어떻게 연출이 되는지에 따라서 전투의 박진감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effect를 만드는 것이 꽤 중요한데, 오늘은 그 부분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구성 방법은 저번 시간에 시작했던 미사일 풀과 거의 유사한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effect pool이라는 걸 제작을 해서 effect들을 리스트로 쭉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유사하게 effect 매니저라는 게 있어서 이 effect 매니저에서 effect pool에 있는 child, 그러니까 부모와 자식 관계를 활용해서 자식 object들을 쭉 리스트로 갖고 와서 플레이를 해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용이 가능한 것을 리스트로 만들어주고요. 실제로 effect가 발생을 할 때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pool list use 쪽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일종의 YAML thread, 저번 시간에 저희가 살짝 보여드렸던 YAML thread를 이용해서 처리를 해주고 있는 방식입니다. 코드도 한번 같이 살펴보면요. 어, 저번 미사일 매니저를 만들었던 거랑 코드가 거의 유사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effect 매니저라는 것이 있어서 effect 매니저에서는 최초의 get effect list라고 해서 아까 child로 있는 object를 쭉 갖고 오고요. set effect는 말 그대로 현재 지금 save된 리스트에서 사용이 안 돼 있는 리스트들을 지금 뭐 active in hierarchy를 활용해서 사용 중이지 않은 object로 처리를 해서 해당 object를 가져와서 그 object의 effect를 처리해주는 형태를 차지하게 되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set effect object를 보시면은 effect들의 타입, 그 effect가 오너가 있어서 오너를 따라다닐 것이냐. 뭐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화염 object가 발사돼서 발생한 effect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지금 object를 따라가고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어떻게 만들어 줄 거는 homing을 체크해서 따라다닐지 아닐지를 처리하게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돌아와서 그래서 동일하게 이제 오너가 있을 경우에는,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타이머를 연결해 주고요. 그다음 오너가 있을 경우는 effect가 적용될 오너입니다. 그래서 오너가 있는 경우는 이 effect의 위치 값을 오너와 연동을 해주고요. 반대로 이제 오너가 없는 뭐 단일적으로 뿅 사라지는 effect라든지 그런 것들이 되겠죠. 그거는 지정되어 있는 좌표로 연동을 해서 거기 위치를 해주는 코드를 갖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그때 저희가 미사일 만들 때와 유사하게 YAML thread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업데이트 문을 너무 많이 호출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set thread라는 function을 만들고 리스트에 추가되어 있는 것 때문에 타이머를 계산해주는 방식이었잖아요. 동일하게 여기서도 그것을 할 수 있도록 리스트에다가 추가를 해준 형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hild 있는 object 중에서 어떤 걸 사용할지 선택을 해서 껐다 켰다를 해주고요. Effect가 마무리가 되었을 때, effect가 계속 켜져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타이머를 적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마무리가 되었을 때 꺼주는 형태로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Effect들은 prefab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 지금 제가 세 개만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Attack, Burn, Explosion이 있어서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 particle effect를 쓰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먼저 Attack 같은 경우는 particle을 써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빵빵빵 터지는 것을 연출해주고 있는데, particle 기능 중에서 우리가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여기 보면 stretched billboard라는 게 있습니다. Stretch billboard는 말 그대로 쭉 늘려주는 billboard를 의미하는데, 이 billboard를 이용해 갖고 지금은 length scale을 오 정도로 했는데 한 십 정도로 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좀 더 이게 빵빵 길어지는 걸 볼 수 있고요. 지금 오 정도로 했을 때는 약간 타격감이 일어나는 형태로 탁탁탁탁 particle이 튀는 것 같은 느낌이 나오게 되죠. 그 다음에 하나 더 추가되어 있는 게 어, 서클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공격이 발생을 했을 때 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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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건데, 여기서 보시면은 renderer에 보시면은 서클이라고 있고, 서클은 지금 shader를 모바일의 particle additive를 쓰고 있습니다. Additive 같은 경우는 사실은 좀 연산이 좀 무겁다고 알고 있어서 많이 쓰는 것이 좋지 않다고 하는데, 확실히 우리가 광원 효과를 낼 때는 가장 좋기 때문에 적용을 하게 됩니다. 다만 이 경우에는 많이 쓸 경우에는 배터리도 많이 쓰게 되고 발열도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보통 최적화를 잘하는 앱이나 게임에서는 다른 형태로 처리를 해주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burn 같은 경우는 지금 불꽃이 일어나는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불꽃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약간 좀 실제로 불꽃이 일어난 것처럼 해주기 위해서 약간의 추가 작업을 해줬습니다. Particle의 기능 중에서 texture sheet animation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적용되어 있는 material 같은 경우는 그냥 되는 것이 아니고 사분할 되어 있는 particle 이미지를 이용을 해서 지금 제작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지금 텍스트 애니메이션이 플레이가 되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형태입니다. 지금 투명도를 낮춰서 자세히 보이진 않는데 약간 이렇게 연출해주면은 불꽃이 일렁이는 것 같은 느낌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좌표 사이즈, 그러니까 어디서 방출될 것인지의 shape를 rectangle, 사각형 형태로 만들어줘서 약간 널찍한 형태에서 랜덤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부르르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게 만들어줬고요. Simulation space를 world로 해줘갖고 이 object가 scene상에서 움직였을 경우에 지금 보시면 불꽃이 그 object를 따라가서 움직여서 연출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다음 explosion인데요. Explosion은 조금 더 많은 작업들이 들어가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 가지로 볼 수 있는데, 방금 봤던 형태의 어떤 particle이 날아가는 line effect와 그 다음에 불꽃이 올라가는 게 있고, 하나가 바닥에서 약간 넓게 광원 효과처럼 빵 터지는 느낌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기본적인 구조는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나만 추가적으로 보시면 explosion button 같은 경우는 지금 스케일 사이즈를 조정해서 여기 보시면은 scaling mode가 있는데, 여기서 hierarchy 선택을 하시면은 scaling mode에서 우리가 transform에 있는 스케일 값을 적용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널찍하게 되어 있는데, 그래서 막 스케일을 일로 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동그라미로 나오게 되죠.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연출에 맞춰서 particle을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particle을 만들어 줬고요. 각 object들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원하는 연출에 맞게 attacked, 단순 공격, 물리 공격이 발생했을 때고, burn, 불타오를 때입니다. 불타오를 때. 그 다음 explosion은 마법 공격이 땅에 붙어쳐서 빵 터질 때입니다. 그 적한테 타격이 가는 것이 아니고 어떤 위치에 도달해서 끝났을 때 나오는 effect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세 가지를 처리해 줬고요. 각 object들은 hierarchy tab에서 꺼져 있어야 됩니다. 코드상으로 돌아가서 간단히 살펴보시면은 homing 체크가 되어 있는 경우는 그 좌표 타겟에 되는 오너를 따라갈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것이 완료가 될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어, Effect Manager에서 우리가 set effect를 해서 해당 타겟의 타입, 타입들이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타입들이 지금 보시면 attack, burn, explosion 같이 연동이 되어 있고, 지금은 제가 만들어 놓은 코드는 우리가 transform 상에서 child의 순서대로 맞춰놨기 때문에 그 순서를 좀 맞춰놓은 상태고요. 그래서 해당 타입도 연동을 해주고, 지금 보면은 effect 타입을 integer, 그 정수 형태로 변환해서 t 넘버를 child로 연동을 해주고 있어서 그 object만 켜주는 것이죠. 그래서 particle이 뿅 나오게 됩니다. 유니티에서 갖고 있는 particle 시스템의 특징 중에 하나는 particle이 한번 플레이가 되고 나서 사라지더라도 이 hierarchy tab에서 껐다 켜주면 다시 리셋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object pool 기술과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만든 코드들을 이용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플레이를 해보시면 이렇게 유닛들이 공격을 할 때 보면은 타격 효과 맞았을 때 아까 빗나가서 안 맞는 거고요. 이렇게 팅팅팅 나오고 불타올라서 범위 공격이 발생이 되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불꽃이 올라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particle 부분은, effect 부분은 사실 우리가 effector라는 하는 직업이 따로 있는 것처럼 사실 되게 어려운 작업이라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제가 원하는 정도 수준으로 간단한 거 만들어 쓸 수 있는데 당연히 공을 들여서 만들수록 잘 나오는 부분이고요. 저도 아마 게임을 출시하게 될 때는 이 부분을 좀 더 공 들여갖고 좀 더 잘 나온 형태로 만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